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막 음.
맞아요. 아, 너무 아름다운 시고 너무 흰 바람벽이 있어에 나오는 너무 좋아하시는구나.
너무 좋아요.
너무 좋죠.
네, 최고예요. <laughs> 그냥 너무 좋아. 막 진짜 돌아버릴 것 같아요. 읽고 있어요.
잠깐 빠질까요?
잡덕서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잡덕입니다. <laughs> 아, 이게 안 돼, 안 돼, 안 돼.
잡덕입니다, 뭐야.
아니, 이게 겨울님 거, 이게 뭔가 라임이 맞아야 돼요.
<clears throat> 맞아요.
이렇게 있으면 있어야 돼요.
저는 겨울서점입니다.
근데 조대한입니다 하면 좀 이상하잖아요.
아, 그래요?
아, 예.
아무튼 오늘 진짜 머리도 새로 하고 오시고.
예. 예, 예. 아, 예. 또 겨울님을 배워야 되니까.
아니, 시 편이라서 그런 거 아니에요?
<laughs>
겨울님 편.
아, 물론, 아니, 물론. 아, 시는 뭐 맨날 하는 건데요. <laughs>
시편을 드디어 찍게 됐어요. 저도 뭔가 평소보다 좀 마음이 가벼운 것 같아요.
저도 그렇긴 하고 지금까지는 덕후라고 표현을 못하기는 했지만 또 오늘마저도 제가 덕후가 아니라고 하면 이거는 예.
그쵸? 네, 네. 본업에도 문제가 생기시죠?
<laughs> 또 도의적으로 문제가 있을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문제가 생기.
제가 또 현대시 전공하기도 하고 오늘만큼은 그렇게 인정을 하고 예, 즐겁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저희 그러면 게스트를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또 빨리 게스트 모시기 처음이네요.
예, 겨울서점님 모셔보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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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laughs> 겨울서점님 저희 모셨으니까 겨울서점님 약력 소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얼마 전에 구독자 15만 달성하셨죠? 아유, 너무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한국 북튜버의 대명사이시기도 하고요. 또 MBC 라디오 북클럽에서 김겨울입니다를 진행하시는 DJ이시기도 하고요. 또 작가이시기도 하고 싱어송라이터이시기도 한 김겨울님 모셨습니다. 예.
아,
와. <laughs> 오늘 또 저희 주제와 관련해서 또 겨울님 설명을 드리자면은 자타공인 문학 덕후이시자 또 시 덕후이시기도 하고 팬분들은 당연히 또 아시겠지만 또 그 중앙일간지 신춘문예에서
네.
맞아요.
또 창작으로도 시 최종심까지 또 최근에 올라가셨기도
저도 그 얘기 들었어요. 네.
아니, 진짜 최종심이 이렇게 많이 거론되는 사람 저밖에 없을 거예요.
하고. 예.
<laughs> 나 너무, 너무 민망해.
아이고, 당연히 결혼해야지.
아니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유, 제가 보니까
너무 민망해.
예.
리터 작년 딱 8, 9월호가 시편이었는데
네. 네, 네, 맞아요.
예.
그때 첫 글이시더라고요.
아, 맞죠.
시를 누가 읽는가 편에.
맞습니다. 맨 처음 가나다 순이었긴
네,
가나다 순이어서,
<laughs>
흐르는 말들.
네.
예.
네.
에이, 진짜 그렇게.
<laughs>
죄송해요. 아, 예, 예.
아니, 약간 지금까지는 보면은 왜 전문가분이 나오셔서 강의를 쭉 해주시면은
아, 예.
아,
아, 그럴 수, 예, 예.
약간 경청하는 이런 느낌.
그쵸, 그쵸, 그쵸.
저는 그냥 시 좋아하는 그냥 이렇게 일반인이고, 그래서 저는 이렇게 들으러 왔거든요.
아유. 아, 그 말씀도 맞는 게 또 이제 시 같은 경우는 저도 이렇게 어쨌든 뭐 전공을 하고 몸담고 있으니까
전문가에게. 네.
잘.
전문가분을 모실 필요가 없으면 그렇다면 그냥 차라리 <laughs> 좋아하는 분을 모시자.
아, 그렇죠.
그러면서 또 시 덕후이신 분을 모시자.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여러 가지가 굉장히 다 겨울님을 부를 수밖에 없는 어떤,
네. 없었던.
아, 그렇군요.
예, 물론, 아, 그런가?
오늘 텐션이 되게 높다. <laughs> 오늘 말이 막 끊이질 않는다.
아니, 똑같은데.
아니, 뭔 소리야.
이제 이야기를 들어가는데 앞서서 이런 질문으로 시작해 봐도 될 것 같아요. 과연 시가 덕후 문화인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의문을 가지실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약간 매니악한 면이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확실히 시가. 호불호가 많이 갈린다고 해야, 그러니까 작품마다, 그러니까 자기 선호가 되게 뚜렷하고 막 어떤 사람한테는 이 시가 너무 좋고 막 미친 것 같아 그래서 있는데 다른 사람이 봤을 땐 그냥 뭐, 아,
예. 그쵸. 예.
무슨 얘기지?
좋긴 한데 뭐 그렇게까지 약간 이렇게 갈리는 부분이 좀 있어서
예.
그 판매 같은 것도 크게 판매는 안 돼도 최소한 이 정도는 뭐 보장이 된다라는 어떤 부스 같은 게 있거든요.
예.
늘 시집이 좀 그런 것 같아요. 판매를 봤을 때도 이 정도 어느 정도의 팬층을 딱 확보하고 있는 시장이 아닌가.
예. 하지만 더 이상은 안 나가는.
아니.
<laughs>
시를 접할 기회가 잘 없는 것 같아요.
그쵸.
그냥 교과서에서 배우는 시는 다 동그라미 세모 쳐가면서 비유와 화자의 의도와 무슨 무슨 법 무슨 법 이런 거 배우고.
오히려 말씀대로 그렇게 시를 읽어와 봤으니까 또 시를 마주하면 뭔가 그런 걸 찾아야 될 것 같은 압박감 같은 것도 느끼고 그러다 보니까
맞아요, 맞아요. 예. 밈이 뭔지 막 <laughs> 머릿속으로
그러니까요.
여기서 부정적인 것은 무엇인지, 긍정적인
국가? <laughs> 그런 거.
제가 진짜 이거는 먹을 대표로서 오늘 얘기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것은 예.
제가 시 모임을 한 2년 정도 진행을 했었거든요.
아, 예, 예.
옆에서 이제 김상욱 시인님이랑 같이 하는 시 모임을 진행했었는데 첫 모임에 오면 거의 100%가 근데 무슨 내용인지 모르겠어요. 어떤 줄거리를 파악을 못해서 너무 가슴 아파하시면서 오신 분들이 많아요.
이게 언어로 돼 있어서 그래요.
그쵸, 맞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소설이 영화면 시는 사진인 건데 사진은 그냥 보면 되잖아요. 근데 사진을 보고 막 줄거리를 이게 무슨 줄거리지를 생각하는 사람 별로 없잖아요.
그쵸.
그냥 보고 좋으면 좋은 건데 사실 시도 똑같은 거잖아요.
그쵸.
그냥 보고 좋으면 되는데 이게 언어로 돼 있으니까 막 해석하고 싶어지는 거야, 이거를.
그쵸. <laughs> 이미지로 정말, 왜 진짜 시는 또 시어는 이미지들이 많으니까 그렇게 그냥 받아들이는 것들로서 충분한데, 말씀대로 이제 언어로 되어 있으니까 우리가 이렇게 해독, 그쵸, 해독하고 싶은 용어, 예, 예, 모국어다 보니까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정말로.
사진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네. 그쵸, 그쵸. 예, 예, 예. 그냥 본능적으로 그렇게 되는 거죠.
너무 진짜 저 할 말 없어요.
<laughs> 왜?
<laughs> 그냥 모르겠어. 오늘 그냥 날로 먹어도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냥 가끔 앉아있다 가끔 이상한 소리 하면 때리시면 돼요.
네, 오, 그러니까. <laughs> 그러면 될 것 같아.
주피 포지션으로.
제대로 해라!
좀 겨울님 학교에서 공부하실 학창 시절 때 혹시 좋아하셨던 시인 따로 있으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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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모의고사를 풀다가 막 시에 감명받는 몇 안 되는 <laughs> 학생이었는데 백석 시인이 저의 베스트였습니다.
맞아, 역시. 내 탓이야. 시인은 그죠.
백석 시인 너무 좋아해서 진짜 너무 너무 좋아했었어요. 백석을 진짜. 네.
얼굴 천재기도 하고.
그러니까요.
<laughs> 죄송합니다. 백석에 대해서라면 또 할 이야기들이 많이 있을 텐데 대중적으로 가장 흥미를 느낄 만한 것은 아무래도 그 백석의 사랑.
아, 그쵸.
예.
많이 알려져 있는 것은 네, 네.
<laughs> 많이 알려져 있는 백석의 사랑이잖아요. 그 통영의 난이라고 하는 여성을 백석
죄송해요. 메꿨다.
란이라고 하시는 분은 통영 사시는 분이고 사랑에 실패를 하고 가문의 반대와 결과적으로 좀 충격적인 거는 이제 백석의 친구인 조선일보 기자와 그 란이 결혼을 해가지고 예.
음. 음. 아, 그쵸. 그쵸. 그래서 또 쓴 시가 있어요. 예.
<laughs> 아, 되게
<laughs> 그 시 제목은 기억 안 나는데 그 뭐 류성기 나오는 그 시, 아, 예, 그 시가 그 시인데.
아, 예, 맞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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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시를 쓰고 이제 좀 충격에 빠져가지고 함흥으로 올라가가지고 만난 사람이 이제 자야인 거예요.
음. 자야. 음.
나중에 만난 사람이 자야.
그쵸.
그래서 이제 그 나와 나타샤와 흰 당나귀를 거기에 나오는 게 이제 나타샤가 뭐 자야에게 뭐 헌사하는 시다 막 이런 이야기가 좀 정설처럼 받아져 왔는데 그거는 뭐 이제 지금 백석이 물어보지 않는 이상 확정된 건 아닌 거고 아까 말씀드린 나와 나타샤 흰 당나귀 같은 경우를 보면은 뭐 그런 구절이잖아요.
음. 음, 음.
되게 가난한 내가 아름다운 나타샤를 사랑해서 흰 눈이 이게 폭폭 내린다 나린다 이건데 우리가 생각하는 시인의 되게 <laughs> 전형인 게 일단 가난한 나고 <laughs> 아름다운 나타샤고 근데 이 가난한 내가 아름다운 나타샤를 사랑하는 것과 하늘에 눈이 내리는 것 사이에는 아무런 인과관계가 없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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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근데 관계 있는 것 같잖아요.
관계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내가 이 사람을 아름다운 사람을 사랑하는 것 때문에 이 세계가 변화한다라는 것 자체가 이 시인들이 생각하는 이 어떤 낭만적인 너무 전형처럼 만들어졌죠.
그러니까요. 음. 되게 그쵸. 낭만적인 어떤
사실 백석에 의해서.
네, 네.
백석에 의해서.
그럼 뭐 남신이주 유동 박시봉방도 너무 좋아하고.
아, 그것도 너무 좋죠.
근데 그건 교과서에 나오고 막 모의고사 나오는 시인데도 너무 좋더라고요.
예, 예. 그쵸. 사실 교과서에 나오는 시들이 정말로 정말 좋은 시들이 많죠.
좋은 게 많아요. 어.
저도 막 아까 말씀하신 대로 막 모의고사 풀거나 막 이러면 보면서 약간 울컥 하는 게 있죠.
음, 음. 모의고사 보다 울고 막 <laughs> 약간 흡 이렇게 되는. <laughs> 아니 모의고사 풀다 안 울어보셨어요?
그렇지 않아요?
잠깐 빠질까요? 여기 앉아있다 보면은 시를 읽는 게 너무 당연한 것처럼 느껴지는데 이렇게 얘기해 주신 게 너무 귀한 시간인 게 또 많은 분들이 나 시 좋아해 그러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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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laughs>
아,
시를 좋아해? 약간 그런 약간 문청인가?
오.
막 약간 그런 <laughs> 예, 감성과
이미지 있잖아요. 네, 감성.
맞아요.
어떤 그, 네, 그런 게 있죠.
예. 근데 젊은 시인분들 보면은 제가 그냥 행사 때나 아니면 일로 만나보면 너무 뭐랄까 이미지가 너무
이미지가 다르죠.
아,
아닌 거예요. 그 우리가 생각하는
그 가난하고 <laughs> 높고 쓸쓸한. <laughs>
오히려 되게 문화의 최첨단에 있으신 힙한
힙한 분들 되게
오, 맞아요.
느낌이 드는 분들이 많지 진짜.
많아요. 맞아요.
그래서 오늘 그런 것들을 많이 보여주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고전뿐만 아니라 지금 최근에 나온 현대시에서도 겨울님이 추천해주신 작품과 함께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라 경향들까지. 네.
예. 제가 먼저 그러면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먼저.
최승자 시인의 이 시대의 사랑이라고 하는 시집인데요.
진짜 많이 팔린 시집이죠.
이게 처음 발표된 게 1981년인데 이런 구절이 있어요. 제일 처음에 시인데 일찍이 나는이라는 시인데요. 잠깐 한 문단 정도만 읽어볼게요. 일찍이 나는 아무것도 아니었다. 마른 빵에 핀 곰팡이, 벽에다 누고 또 눈 지린 오줌 자국, 아직도 구더기에 뒤덮인 천년 전에 죽은 시체.
내가 살아있다는 것, 그것은 영원한 루머에 지나지 않는다. 예, 이런 구절이 너무 좋죠.
네. 저런 문장을 어떻게 쓰지?
또 그러니까요. 지금 봐도 근데 사실 <laughs> 예.
네, 너무 지나지 않는다는 표현도 너무 좋아.
그쵸.
네, 나는 영원한 루머다라고 할 수도 있고 루머일 수도 있다라고 할 수도 있고 루머일 것이다라고 할 수도 있는데 루머에 지나지 않는다.
그쵸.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런 표현을 선택하는 게 사실 시의 그런 묘미잖아요.
맞아요. 시를 확실히 쓰시니까 이런 디테일 맞아. 맞아, 이게 맞아요.
이걸 진짜 고민을 많이 하는 거예요, 시를 쓸 때.
그죠, 그죠, 그죠. 사실 우리가 어떤 시를 보고 좋았을 때 그런 의미보다는 이런 어떤 그냥 표현된 어떤 기표에서 사실 감각이 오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이게
이런 거 하나하나를 놓고 엄청 고민을 하는 거잖아요, 시를 쓰시는 분들이.
예, 그쵸. 언어를 이렇게 조탁하면서, 그죠. 예. 근데 사실 이게 예전 시집이잖아요. 이것도 어떻게 보면 1980년대 시집인데 그 당시에 이 시를 읽었던 사람들의 어떤 정동이랄까 감정 같은 것들을 이렇게 떠올리게 돼요. 어쩔 수 없이 나 자신의 삶을 뭔가 어떤 영원한 루머로, 실체 없는 루머로 받아들이는 그 충격을 받았던 그 시를 보고 느꼈던 그 당시의 어떤 독자들의 감정을 읽을 때마다 떠올려가지고 또 굉장히 저에게는 이 시대의 시집이었기 때문에 한번 읽어보시라고 권해드리려고 가져와 봤습니다.
그럼 이에 맞서는.
난 뭘 해야 되나? <laughs> 저는 김이듬 시인의 시집을 가져왔는데 사실 제가 이 시집을 산 이유가 딱 하나가 있었어요. 이 시집을 산 유일한 이유는 여기에 수록된 시골 창녀라는 시 때문에 샀습니다. 이 시집을. 이 한 편의 시 때문에.
한 편의 시 때문에. 예.
이 시가 처음 읽었을 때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왜 우리가 우리 조상 중에는 노비가 없을 거라고 <laughs> 생각하잖아요. <laughs> 어르신들이 보통 우리 집은 뼈대 있는 집안이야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생각해보면 그 중에는 노비가 있었을 수도 있고 그냥 농사 짓는 사람이 많았을 거잖아요. 그런 사람도 있었을 거고 생각해보면 기생이 있었을 수도 있고 되게 다양한 사람들이 나의 조상 중에 있었을 텐데 시인으로서의 자신의 어떤 본인이 영감을 받아서 글을 쓰고 하는 예술가로서의 그런 자아를 진주 기생, 그래서 제목이 시골 창녀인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빗대서 이야기를 풀어나간 시인데 이런 문장으로 시작해요. 시골 창녀. 진주에 기생이 많았다고 해도 우리 집안에는 그런 여자 없었다 한다. 지리산 자락 아래 진주 기생이 이 나라 가장 오랜 기생 역사를 갖고 있다지만 우리 집안에 열녀는 있어도 기생은 없었단다. 집안 조상 중에 기생 하나 없었다는 게 이상하다. 창가에 달 오르면 부푼 가슴으로 가야금을 뜯던 관비 고모도 없고 술자리 시중이 싫어 자결한 할미도 없었다는 거. 인물 좋았던 계집종 어미도 없었고 색색 비단을 팔러 강을 건너던 삼촌도 없었다는 거. 온갖 멸시와 천대에 칼을 뽑아들었던 백정 할아비도 없었다는 말은 너무나 서운하다.
국난 때마다 나라 구한 조상은 있어도 기생으로 팔려간 딸 하나 없었다는 말은 진짜 쓸쓸하다. 내 마음의 기생은 어디서 왔는가? 오늘 밤 강가에 머물며 영감을 뇌실까 하는 이 심정은 영혼이라도 팔아 시 한 줄 얻고 싶은 이 퇴폐를 어찌할까? 밤마다 칼춤을 추는 나의 유흥은 어느 별에 박힌 유전자인가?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이러고서 진주 남강가로 다시 배경이 돌아오면서 이야기가 마무리가 됩니다.
이렇게 한 편의 시를 가지기 위해서 이 시집을 샀다는 거 자체가 엄청 시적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그럴까요?
그 한 편의 시를 먼저 보시고 이게 실린 시집이라는 걸 아신 다음 그렇게 사신.
네네. 네네. 네네.
세 번째 시집은 저는 드디어 민음사의 시집.
아. <laughs> 오늘 딱 한 권 있어요, 민음사 시집이.
<laughs> 그래서 있기는 한데 이소호 시인의 캣콜링입니다. 시집은 또 처음에 나왔을 때도 워낙 크게 주목을 받기도 했었었고요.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 작품은 많은데 이런 시편이 있어요. 우리는 낯선 사람의 눈빛이 무서워 서로가 서로를 이라는 시편인데요. 시인이라고 이제 명명된 어떤 가상의 경진이라는 이름이 이 동생인 시진이와 싸움을 하다가 동생 시진이가 프라이팬으로 언니의 머리를 때려요. 그 내용이 이렇게 각주로 달려 있어요. 2014년 11월 21일 시진에게 프라이팬으로 <laughs> 얻어맞은 날, 그때 일어난 가격으로 인해 잠시 글자가 두 개로 겹쳐 보이는 이상한 경험을 했다 라는 각주를 다시고 시가 이렇게 흐리게 나와져 있어요. 이게 그 시인분께서 편집자분께, 이 편집자는 제가 알기로 정기현 정어리 편집자님이십니다. <laughs> 예, 그분께서 시인의 요구를 받으셔서 어떤 이미지로 삽입해가지고 이렇게 인쇄가 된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저희가 보통 시라고 하는 것은 활자를 읽고 내용을 파악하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또 아까 겨울님께서 말씀해주신 것처럼 어떤 이미지와 감각으로 다가오기도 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다가오면 정말 그 순간에 시인이 경험했던 어떤 그 멍함과 그 동생과 이 좁은 공간에서 아득바득 악을 쓰고 살아가야 했던 어떤 그런 이상한 분투와 감정까지도 이런 어떤 흐릿함으로 다가오기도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어떤 형식적인 실험들이 들어가 있는 시집이기 때문에 이런 시집도 있다라는 걸 한번 좀 이렇게 소개시켜 드리고 싶어가지고 이 캣콜링 시집을 가져왔습니다. 또
자, 마지막 마지막 of 마지막 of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영시를 가져왔어요. 번역시를 가져왔는데 빈센트 밀레이라는 시인이 쓴 죽음의 엘레지라는 시집인데 누가 번역을 했냐? 최승자 시인이 번역을 했습니다.
시작과
반칙이다.
<laughs>
시작과
시작을
시작과 끝을 함께하는.
끝이네. 와, 최승자.
예.
근데 이게 번역가가 참 중요하잖아요.
시는 특히나
시니까.
특히나 더.
그래서 그런지 제가 그 번역시에 대해 가지고 있는 불만이 있어요.
보통 옛날 시들을 번역할 때 왜 항상 번역 시들은 뭐뭐 하네 이렇게 번역하잖아요. 전 그거에 대한 굉장한 불만이 있거든요.
그 어미가 주는 가마가 또 있는데, 그죠?
네. 그 어미가 얼마나 중요한데, 근데 항상 뭐뭐 하네, 뭐 누구는 뭐뭐 하고 뭐뭐 하네, 항상 네로 뭐뭐 하네로 끝나는 게 너무 불만인데, 저는 그런 번역이 절대 그 원래의 시를 잘 살려주지 못한다고 생각해요.
예. 그럼요, 그럼요. 맞아.
그래서 번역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최승자 시인이 번역을 했고요. 이 제목이 죽음의 엘레지인데 표제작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전반적으로 죽음에 대한 이미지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죽음과 생명과 사랑과 이러한 것을, 이런 제목들, 유년은 아무도 죽지 않는 왕국이다, <laughs> 이런 표현들 정말 빛나는 시집이라고 생각하는데요. 표제작인 죽음의 엘레지를 절반 정도만 좀 읽어보겠습니다. 죽음의 엘레지. 너 죽어 땅 속에 있을 때에도 장미와 진달래는 피어 있을 것이다. 그때에도 여전히 벌들로 무거워진 흰 라일락으로부터 햇빛 밝은 소리가 들리고, 여전히 낙엽송들은 비 그친 뒤에도 빗물을 뿌리고, 여전히 그루터기에는 붉은 울새들이, 따스한 푸른 언덕엔 회색 양들이 있을 것이다. 봄은 아파하지 않고 가을은 머뭇거리지 않을 것이다. 네가 가버렸다는 것을 아무것도 알지 못하리라. 네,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진짜 번역, 그냥 일반적인 번역시랑은 좀
엄청 다르죠. 네, 네.
다르네요.
느낌이 있네요.
그래서 되게 좋아요. 딱 그 분위기와 그 감성이 정확하게 딱 들어가 있어서 아주 좋습니다.
맞아요. 예. 아유, 저도 꼭 오늘 사서 <laughs> 읽어봐야.
네.
아니, 그러니까 오늘 진짜 이렇게 들어보니까 시인을 좋아한다는 게 아까 겨울님 말씀하셨지만 리듬을 좋아하는 일이기도 하고 그 언어를 좋아하는 일이기도 하고 되게 싱어송라이터를 이제 팬이 돼서 사랑하는 일과 좀 비슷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더라고요. 네네.
여러분들 오늘 또 겨울님이 추천해 주신 것과 저희가 이야기한 작품들 중에서 꼭 본인의 호흡과 본인의 세계에 맞는 시를 꼭 찾아주시면 그 따라가는 너무 큰 기쁨일 겁니다. 예.
그럼 마지막 이 또 공식 질문.
예. 예. 오늘 출연해 주신 김겨울 선생님에게 한 명의 덕후로서 시의 매력은 무엇인지.
네. 시의 매력.
예.
이게 참 한마디로 설명하기 힘든 것이긴 한데요. 근데 애초에 처음으로 돌아가서 제가 왜 시를 쓰기 시작했냐면, 물론 그게 시라는 의식, 자의식 없이 쓴 것들이었지만, 구체적인 산문이 아닌 것을 쓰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내가 추상적으로 느끼는 글로 감각할 수 있는 세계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을 표현하고 싶어서 쓴 글들이었거든요. 그리고 그 안에는 제가 되게 자유롭다고 느꼈어요. 시를 쓸 때는. 그러니까 내가 이 시를 썼을 때 누군가에게 이거 진짜로 있었던 일이야? 이런 말을 들을 일도 없고, 이 시에 대해서 내가 해명을 할 필요도 없고, 이런 글에 대해서. 그래서 시를 읽을 때도 사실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내가 이 사람의 언어 안에서는 뭐든지 할 수 있고 뭐든지 상상할 수 있고 내가 원하는 대로 이 리듬을 감각할 수 있고 자유로움 이런 것들이 저한테 되게 큰 매력인 것 같아요.
근데 말씀이 정말 딱 맞는 게 저희가 시에 대해서 어려움을 느끼는 게 너무 자유로워서 너무 해석이 안 돼서 그쵸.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겠어서.
근데 그거를 한번 뒤집어 보면 그만큼 그게 또 매력으로 다가올 마음껏 할 수 있고.
그게 진짜 좋은 거거든요. 내 맘대로 읽으면 돼, 그냥.
맞아요. 내 마음대로 향유하고
<laughs> 시인이 무슨 의도로 썼든 상관없어요. 내 맘대로 읽으면 돼.
전혀 중요하지 않죠. 그쵸. 그건 또 그거 나름대로의 그게 있겠지만 우리는 그냥 또 우리 나름, 예.
예, 예. 아니, 우리는 그냥 일반 독자니까 이제 뭐.
그럼요. 근데 말씀대로 정말 그런 자유로움을 좀 난감함으로 받아들이시지 말고 이렇게 즐거움으로 받아들여 주시면 또 시를 이렇게 재밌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오늘 함께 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해요. 너무 영광이었어요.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